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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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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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사라졌다. 온다 온다 온다.
어이구.
아이고,
아이고. 그런 거 하지 마.
오랜만에 집에 왔네. 여행 갔다가. 아, 꽝 꽝.
엄마 킹카? 엄마 킹카?
아우, 간다. 은채, 은채 출발.
선준이 따라간다.
출발 출발 출발.
선준이가 문을 닫아버렸어.
아! 꽝! 출발! 은채 출발! 출발 출발! 가냐?
응. 뛰어가, 뛰어간다, 뛰어간다, 뛰어간다.
가냐?
아, 복도 뛰어간다니까.
출발! 은채 출발! 백 미터 달리기 출발! 은채 출발 출발 출발! 출발! 우와! 빠르다! 우와! 우와! 출발! 은채 출발! 출발! 아웅!
좋은가 봐, 집에 오니까.
어디가?
어디가? 에?
<laughs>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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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어우, 깜짝이야. 어우, 깜짝이야. 또 간다. 어디 가냐? 어디 가냐? 가냐? 가네. 사라졌네.
온다.
안 오냐?
곧.
온다. 또 온다. 민준아!
얘 발 아프겠다.
피곤해야지. 잠 잘 자야지.
찌까단 다리로 막 걸어다니는 것 봐. 아슬아슬하게 서 있는.
오빠 사줄게. 하나, 둘, 셋.
<laughs>
바빠, 찌까단 다리로.
오빠 던진다,
<laughs> 이렇게 뒤뚱뒤뚱 왜 뒤뚱뒤뚱 거려. <laughs>
오빠 왔다. 어? 오빠 어디 갔지?
왜 왔어?
바보가 아닌데? <laughs> 바보가 아닌데? 바보가 아니었어.
애들이 의외로 눈썰매가 더 좋은 것 같아. 그치?
어. 야, 바보가 아니었어, 은채가.
야! 땅, 땅. 응?
다시 사라져봐.
이거 은채가 없어질 거야? 아, 아, 아! 부서졌어. 근데 부서졌어, 오빠.
어우, 씨. 왜 이렇게 빨라?
바이.
찌까리, 키가 찌까리가 다 보이나 보다.
방으로 가, 방으로, 방으로. 오빠 갔어. 은채 오빠 갔어. 오빠 어디 갔어? 저 있다. 오빠 저 있다. 오빠 없는데? 오빠 없는데? 어디 갔어? 빨리 나오래.
왜? 왜
가자. 가자. 응? 어디 갔어? 여기 있네. 간다.
일로 와.
가자. 일로와. 일로와.
앉아! 앉아, 앉아.
앉아, 앉아. 태워 똑바로. 응. 출발. 출발. 저쪽으로 반대로. 은채 타. 타.
앉을 거야?
은채 타. 은채 타. 타. 가자. 출발. 아! 아! 응? 또 타.
나와, 쟤도 누워봐.
또 타.
쟤도 누워.
똑바로 타. 똑바로 펴줘. 누워. 가자. 출발.
갑니다. 출발! 은채 갑니다. 아! 응?
거기 나와 있으면 어떡해. 힘들어?
오빠가 힘들겠지.
너?
가자.
가자!
마지막 가자. 다 왔습니다. 이제 이제 좀 쉬어야 돼, 오빠. 오빠 좀 쉬어야 돼. One, two, 어. 어.
에너지, 에너지, 에너지.
은채 에너지 풀 파워. 빠이빠이. 빠이빠이. 안녕 해야지. 안녕, 안녕, 안녕. 이, 끌려갔어.
我今天就先吃这个，还有什么？这个，먹는 거야 이거?
나 몰라. 소리 질렀어.
자,
소리 질렀어. 소리 질렀어.
可以了，等一下，
이제 저거 가지고 놀아. 기차 가지고. 기차 가지고 놀아봐.
안 할 거야.
또 하래, 저거. 또 하래.
다시 해봐, 다시 해봐, 다시 해봐.
저걸 또 하래. 난 몰라.
다시 누워.
저걸 또 하래. 박은채.
재밌어?
재미들렸어?
아우, 저 큰일 났. 너 이제 큰일 났다, 이제. 너 은채한테 걸렸다, 너 이제. 너 이제 은채한테 걸렸다. 은채한테 걸렸다, 지금 이제.
저 이제 계속 따라가게 생겼네.
더 시원해? 이 시원해서 더워서 그런 것 같은데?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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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조심, 머리 조심. 됐어. 시원하다.
뭐 이게 세상 편해.
이렇게 편해. 나 초등학생 되면 힘들 거야.
은채야, 일로와.
왜 안, 왜 안 마셔?
은채야. 은채야.
일로 와!
일로와.
안 해줄 거야. 힘들어.
일로와. 일로와. 은채 일로와.
더워서 더워달라는 것 같은데?
이제 다 했나 보다. 엄마 킹카, 엄마 킹카, 엄마, 엄마 킹카, 엄마 킹카. 어이, 저
반쭈만 반쭈만 하자.
원시인이요?
아, 똥이 너무 많이 나왔어.
안 돼!
설사 때문에.
피곤해서 했어?
설사만, 설사만.
아!
또 병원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빠, 나 병원 가자.
왜?
나 계속 설사만 해.